안녕하세요. 가성비 만물컴퓨터입니다. 자, 오늘 그래픽카드 수리 아닌 수리, 예, 이걸 한번 영상 찍어 볼 건데, 어, 그래픽카드가 팬이 완전 작살나 가지고 팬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게 fanless 제품이 아니에요. 원래 팬이 있어요. 팬이 완전 뽀개져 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탈거가 된 상태입니다. 우리 고객이 이거를 버리려고 하길래 제가 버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제품이 지티엑스 천육십 육 기가 제품이에요. 아직까지 충분히 쓸 수 있거든요. 어, 그리고 보시면 디브이랑 에이치디만 죽었고 디피가 됩니다. 아, 그래서 에이치디만 쓰시는 분들도 변환 케이블을 이용해서 충분히 지금 모니터도 연결 가능하니까 이거는 그냥 보기 이쁘지 않더라도 고쳐 쓰는 방법을 제가 권장해 드렸고, 어, 영상을 찍는 동의하에 제가 한번 무료로 작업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원래 이 팬 같은 경우에는 순정 팬, 요거에 맞는 딱 팬을 판매하긴 합니다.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근데 문제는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또 똑같은 제품 구하는 것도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 시스템 팬, 이 기본 팬이죠. 이 백이십 밀리미터짜리나 뭐 팔십 밀리미터짜리를 구매해 가지고 딱 이렇게 얹어서 쓰는 것도 있었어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영상 찍어놨거든요. 그 영상은 제가 화면 위에 느낌 표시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써도 구동은 잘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쁘지가 않죠. 예, 이쁘지가 않아요. 왠지 조금 너무 없어 보이고, 또 중요한 건 또 뭐냐면 이거를 제가 케이블 타이로 묶어 놓긴 하는데 오래 쓰다 보면 이런 것들이 삭아요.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 이렇게 떨어진 경우도 간혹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방법으로 한번 접근해 볼 건데 바로 요 녀석으로 해볼 겁니다. 자, 요게 바로 뭐냐면 시스템 팬이 아니고요, 그래픽카드 팬입니다. 어, 이게 범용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국내에서 이제 판매 중인 제품이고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만 원 초반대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일단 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고, 이게 지금 원팬이죠. 이게 투팬짜리도 있어요. 어, 저는 이제 작업 편의상 원팬짜리로 어, 작업을 진행을 해볼 겁니다. 자, 요게 어떤 제품이냐면 이게 넓이가 조절이 돼요. 높이도 조절이 되고, 그래서 여기에 딱 맞춰서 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작업을 해 볼 겁니다. 그리고 이왕 뜯은 김에 여러분들 하실 때는, 어, 여기 뒤에 나사 풀러 가지고 써멀 작업도 한 후에 작업을 하시는 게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한번 장착을 해보고 실제 한번 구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을 이제 개봉을 해버리면 이렇게 그래픽 본체, 그래픽 쿨러 본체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나사가 보이죠? 이 나사, 이 나사를 돌려서 이렇게, 어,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이 양면 테이프로 또 이중으로 고정을 하는 거니까 좀 짱짱하겠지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 삼 핀, 사 핀짜리 있고, 자, 이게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뭐냐? 이게 저항이에요. 이게 뭐냐면 메인보드만 좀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자, 얘를 이제 꽂아가지고 구동을 시키면 팬이 계속 돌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팬이 굉장히 빨리 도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소음이 굉장히 심하겠죠? 그래서 얘를 이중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교차로 연결해서 쓰면 얘가 저항을 잡아줘서 팬 속도가 조금 늦춰집니다. 그래서 좀 조용히 쓰고 싶은 분들은 요걸로 같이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그냥 귀찮으신 분들은 요것만 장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장착을 해 볼까요? 자, 이렇게 장착이 끝났습니다. 자, 장착을 하실 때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 장착할 때 양면 테이프 꼭 이렇게 마주보게 꼭 고정을 시키시고, 이 나사 있죠? 이 나사는 진짜 최대한 꽉 조여야 합니다. 그래야 이게 안 빠져요. 이거 어설프게 조아버리면 사용하다가 빠질 수 있습니다. 최대한 꽉 맞추시면 장착이 끝나고, 이렇게 완성된 모습을 보면 오, 꽤나 좀 그럴싸합니다. 예, 그럴싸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팬이 코어 부분 이 중앙에 정확하게 오게끔만 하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하니까 쓸만하다. 어, 이거 괜찮네요, 이 물건. 이제 한번 장착을 해가지고 소음, 소음 부분을 먼저 보고 또 한번 결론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착을 해서 소음 테스트, 발열 테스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일단은 기본 케이블을 가지고 남아있는 시스템 팬에다가 연결했습니다. 일단은 별도의 저항은 제가 넣지 않았고요. 자, 보시면 아, 소음이 조금 있네요. 아, 이걸 준 이유가 있네요. 어, 이건 무조건 써야겠다. 이 저항 없이 그냥 연결하면 좀 소음이 좀 있어요. 팬이 좀 빨리 돌죠. 어, 그래서 요걸로 한번 다시 재장착을 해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저항을 달아서 딱 켜봤는데, 오우, 조용하다. 그죠? 요 정도면 딱 좋죠. 어, 이거 괜찮다. 이건 무조건 써야 합니다. 어, 이거 무조건 쓰고, 자, 한번 발열 테스트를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픽카드 발열 테스트 하고 있는데 지티엑스 천육십 육 기가 지금 한 팔십 도 초반 정도 찍고 있어요. 일단은 백 퍼센트 사용 중이고, 팔십 대 초반 정도면 음, 그래도 뭐 일상적인 사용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면 무조건 백 퍼센트 쓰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이 정도면 사용 가능한 범위다 라고 판단이 되고, 어, 만약에 난 온도를 더 높이고 싶다 그러면 요 저항을 빼고 그냥 순정으로 써도 돼요. 그럼 팬이 빨리 돌겠죠? 그럼 온도를 더 잘 잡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음이 심해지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이 선택하셔서 한번 준비하면 될 것 같고, 어, 가격 대비 버리는 그래픽카드 비용을 본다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요 정도 수준이면. 물론 좋은 그래픽카드만큼은 요거 쓰면 좀 그렇죠. 그냥 저렴한 그래픽카드 중에 버리기 아까운 것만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거 하면서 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린 거고, 제품에 대한 링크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 있으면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가성비 만물컴퓨터였습니다.